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갤럭시 Z폴드6 케이스는 디자인과 품질이 뛰어나며 설치가 간편하고 보호력도 우수합니다. 투명한 소재로 폰의 아름다움을 살리면서도 얇고 깔끔한 외관을 자랑해요. 적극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신지모루 1mm 스키니 슬림 휴대폰 케이스는 가볍고 슬림해 아이폰의 디자인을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변색이 없는 투명한 소재로 오랜 사용에도 깨끗하게 유지되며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3위입니다. 아라리 에어로플렉스 힌지보호 풀커버 케이스는 세련된 디자인과 슬림한 두께로 폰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특히 힌지 보호 기능이 뛰어나고 내구성이 좋아 만족스럽습니다. 여러 색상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사용자의 기호를 충족하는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폰케이노 갤럭시 Z폴드6 케이스는 힌지와 전면을 완벽하게 보호하며 마그네틱 기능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세련된 아이언 그레이 색상으로 쿨한 느낌을 주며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납니다. 1위입니다. HEZO 헤조 삼성 갤럭시 폴드 케이스는 디자인, 기능성, 가격 모두 우수해 강력 추천합니다. 그립감이 뛰어나고 힌지 보호 기능도 훌륭하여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